독립! 홍범도!
독립유공자 백상 장병구 선생 차남 장항규입니다. 예, 그리고 기념관 판관 완주 26위 애국서장 선양사업회 이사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이 귀한 이 소중한 자리를 이렇게 말씀을 올린 것은 정말로 백년대계의 미래지향성 보훈 선양 정책이 이대로 돼서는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고민 고민 끝에 좀 어떻게 보면 천우신조랄까, 또 하나는 순국선열 호국 영령들의 애절한 그런 염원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 국정에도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서 우리 안호영 의원님께서 수차례 이 기념관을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우리 보훈 가족 및 유지자님을 모시고 보훈 선양 정책에 대해서 특히 근간의 화두가 되고 있는 홍범도 장군 기념관 및 교육관을 건립을 해서 정말로 이 완주가 살아있는 보훈 메카로서 이렇게 거듭나는 그런 현충시설 영조물을 건립을 해야 되겠다. 그 취지의 말씀도 계셨고, 그래서 오늘 귀한 이렇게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네, 반갑습니다. 네, 안호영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날씨가 궂은데 귀한 뜻을 가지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임은 여러분들 뭐 아시는 것처럼 홍범도 장군 기념관 그리고 또 전라북도 보훈 교육관을 좀 만들어보자 이런 뜻으로 이 자리에 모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요즘 들어서 참 그런 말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어떻게 보면 독립운동, 또 우리 보훈과 관계된 이런 또 단체이기도 하고 또 유족이기도 하고 누구보다도 그런 역사의식이 높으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발전해오는 과정에서 일제치하의 엄혹한 그 시기를 거쳤고 또 6.25 전쟁이라든가 또 월남 참전과 같은 참혹한 전쟁의 시기를 겪었는데 이런 시기를 극복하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민주화되고 또 산업적으로 발전된 이런 나라를 만드는 데는 이런 독립운동에 앞서주신 분들, 또 전쟁의 위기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애써주신 그런 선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더욱더 발전하고 선진국으로 발전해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역사적으로 우리 역사에서 우리 조국을 위해서 희생하신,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희생하신 그런 분들을 기리고 그 정신을 오롯이 또 우리 후손들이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할 때만이 우리 나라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들이 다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정말 뜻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고요. 특히 우리 장항규 우리 완주 독립기념관 관장님은 아버님께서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장병구 우리 독립 유사하신데 후손이시고 또 여기 홍범도 장군 기념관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전국적인 차원에서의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가 있고 또 우리 전라북도에서도 관련된 지회를 우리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우리 대한민국으로 모셔오는 데 있어서 가장 또 애쓰신 우리 또 김대식
잠깐 일로 오세요.
이리 오십시오.
예.
정말 하는 노력을 통해서 그런 성과가 좀 있었고 또 이 자리가 특히 의미가 있는 것은 이곳에는 이제 독립운동의 이런 그 열사들과 후손들에 관련된 부분도 모시고 있고 또 6.25 때 또 월남전 때 참전하신 그런 분들도 여기에 다 이렇게 모셔 있는 부분이어서 다른 어느 곳보다도 정말 이런 우리 역사를 우리가 오롯이 정말 기억하고 또 기억해 갈 수 있는 그런 뜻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뜻을 모아주시면 아마 8월 15일 날 추진위원회를 발족을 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더 준비를 더 해서 결국 이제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홍범도 장군 기념관과 우리 전라북도 우리 주민들에게 우리 그 보훈의 역사를 보훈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이런 교육관의 큰 대업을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모인 자리가 정말 뜻깊은 자리가 되어서 우리의 작은 출발이 큰 강물로 바다로 이어지는 그런 성과 있는 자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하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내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안호영 의원님을 중심으로 또 장항규 독립기념관 관장님께서 또 많은 분들과 함께 보훈단체에서 그동안 추진해 왔던 홍범도 장군 기념관이라든지 또 전라북도 보훈교육관 사업이 이렇게 뜻을 모아서 충분히 이룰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완주군 의회에서 우리 김규성 의원님 또 의원님들과 함께 여기 계신 분들 뜻을 모아서 적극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춘배 의사님이라고 한자 들어보셨죠? 정말로 완주의 자랑이 됐습니다. 완주에서 품격을 제일 높게 받으신 분인데 독립장을 받으셨어요. 그 늦게 후손이 이렇게 김정근 목사님하고 삼례 제일교회 이봉구 목사님 또 장로이신 장복수 이렇게 선생님께서 이 완주 독립기념관에다가 유품, 훈장, 유품을 다 갖다 놓으셨습니다. 가서 이 기념관에 지금 8월 10일 오픈인데 미리 사전에 오픈을 했으니까 가실 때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춘배 의사님 진짜 우리 후손이신 손자님 나오시 인사하셔요. 그리고 우리 이봉구 목사님 잠깐 오시죠. 네. 장복수 목사님도 오시고. 정말 완주의 자랑이 돼서 세 분이 완주 보훈을 더 독립을 튼튼하게 해서 중추적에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 김병 목사님 한 말씀. 네.
오늘이 우리 민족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아픈 역사가 있는 날입니다. 1905년 7월 30일이 일본과 미국이 밀약을 맺은 날이기도 합니다. 카스라 태프트 조약이라고 해서요. 밀약을 맺어서 미국은 필리핀을 점령하고 일본은 한반도를 점령하는 것을 미국과 일본이 밀약으로 맺어놓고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가 1910년도에 일본에 의해서 강제 침탈당한 그 기초가 만들어진 아픈 역사가 있는 날에 오늘 안호영 의원님과 또 서남용 의장님을 모시고 또 뜻깊은 행사를 기획하고 또한 준비할 수 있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 우리 후손들에게 보훈의 역사를 잘 가리킬 수 있는 좋은 교육관과 더불어서 홍범도 장군의 기념관이 함께 건립되어져서 이 민족의 역사를 밝게 비추는 귀한 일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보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홍범 장군의 인연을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그 맥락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2007년에, 17년에 카자흐스탄 대사명을 받아서 갔는데요. 가니까 거기에는 이제 우리 고려인들이 한 10만 명 거주합니다. 근데 고려인 중에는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독립운동 유공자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했는데 제가 부임하자마자 전국에, 카자흐스탄 전국에 널려있는 우리 고려인들을 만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독립유공자들의 자취를 좀 밟아 가다가 남쪽에 있는 끄질로르다라는 데 우리 홍범 장군 묘소가 계시는데 거기를 갔더니 우리 홍범 장군이 계시는 겁니다. 묘소가. 근데 묘소가 바로 허벌판에 거의 방치 수준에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의문이 좀 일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10위권에 와 있는데 우리 독립유공가, 더군다나 우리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가들 뭐 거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신 분인데 이런 분들이 이렇게 아직까지도 국민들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계시는가 해서 제가 그때부터 좀 정부에 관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국회에 계신 우원식 의원님, 그분이 이제 마침 홍범도 장군 그 기념사업 회장이 되셨기 때문에 찾아가서 제가 이렇게 좀 유해 국내 봉환을 좀 하겠노라고 이래이래 해서 일이 시작이 됐습니다. 했는데 제가 기획과 협상이 한 2년 걸렸습니다. 카자흐스탄 정부도 반대를 하고 또 북한 반팩트가 있고 우리 또 우리 교민들, 고려인들도 좀 아쉬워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는데 어쨌든 2년간 다 협상을 마무리 종료를 하고 3월 31일 날 모시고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막 터지는 바람에 제가 못 모시고 결국에 모시고 오는 것도 우리 후임이 모시고 갖고 그다음에 협상까지 다 종료를 하고 이런 인연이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고향에 내려와서 제가 여기가 고향인데요. 44년 만에 여기를 떠돌다가 이후에 전 세계를 떠돌다가 이번에 처음 왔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홍범장군하고 좀 인연이 좀 이제 멀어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와보니까 우리 지금 장항국 관장님께서 저희 고등학교 동기인데 또 <laughs> 아버님의 또 그 족적을 이렇게 또 완주군의 독립유공가들의 이런 그런 역사의 발자취를 다 이렇게 또 스스로 혼자 힘으로 이렇게 또 잘 마련해놔서 아, 이게 또 하나의 계기가 됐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장관장하고 저하고 그런 얘기 끝에 또 홍범장군이 마침 한국에 이제 독립운동 현충원에 오셨으니까 홍범장군 같은 위인들은 뭐 중앙에서 케어를 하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은 뭐 전국적으로 교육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전북이 지방 차원에서는 물론 그 묘소가 계시는 대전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저희가 먼저 나서서 홍범도 장군의 그런 활동에 대해서 또 우리 후손들에 대해서 교육을 이렇게 추진해 나가면 우리 전북이 이런 면에서 보훈 측면에서도 앞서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마침 우리 또 안홍 의원님께서 우리 여기 계시는데 의원님께서 여러모로 또 저희 뜻을 이렇게 들으시고 많이 지원을 그동안 해주셨어요. 저는 이제 그런 연관에서 저만 어찌됐든 간에 제가 전북에 왔고 또 이런 또 좋은 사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할 역할이 있다면 열심히 해서 우리 전북의 홍범도 기념관 내지는 보훈교육관을 마련하는데 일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을 위해서 또 전라북도 보훈을 위해서 정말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는 그런 말씀도 계셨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국회의원님들과 같이 이 자리에 오셔서 간담회도 하시고 대책도 이렇게 마련을 해주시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우리 관장님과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 이제 김대식 전 카자흐스탄 대사님이 전라북도 국제교류협력진흥원의 원장님으로 이렇게 오셔서 같이 또 몇 분들과 같이 선후배님들과 같이 이거에 대한 준비 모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렇게 모이신 것은 제가 나눠드린 지금 부족해서 자료를 못 보셨지만 9개 보훈단체, 주관단체가 있는데요. 지금 이것은 이제 우리가 보훈청에서 보훈부로 지금 승격이 됐잖아요. 그러한 의미에서 지금 홍범도 장군 기념관과 전라북도 보훈교육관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 민족과 역사를 잘 배우고 잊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다가 홍범도 장군 기념관과 전라북도 보훈교육관을 이렇게 설립을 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신 여러 보훈단체의 어르신들이나 가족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반드시 우리 안호영 의원님과 그다음에 중앙에서는 우원식 국회의원께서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또 두 분이서 연세대 선후배님이시고 그래서 아마 잘 그 파트너십을 발휘해서 뭐 국가 예산 및 전라북도 예산 그리고 오늘은 교육청에서 안 나오셨는데요. 우리 그 후학들을 위해서 커나가는 후학들을 위해서 교육청에서도 아마 그 시설비에 대한 지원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여기에 대표로 모이신 그 단체를 호명하자면요. 첫 번째가 이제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회장님이 지금 몽골에 가 있어서 제가 사무총장인데 제가 대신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다시피 완주군 군수님이신 유희태 군수님의 일문부의사 기념사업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목사님 오셨는데 김춘배 의사 기념사업회, 그 다음에 우리 장항규 관장님께서 이사장으로 계시는 완주군 26기 애국선열 선양사업회, 그리고 전라북도 완주군 보훈단체 연합회 어르신들 와 계시고요. 그리고 전라북도 완주군 재향군인회, 그리고 사단법인 대한민국 해병전우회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전북연합회 완주군 지회, 그 다음에 아까 문화원장님 소개를 못 드렸는데 완주군 문화원장님 와 계시고요.
이따 인사드릴게요. 예, 인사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제가 정연익 장군의 후손입니다. 동래 정씨 33세 손인데 정연익 장군 기념사업회까지 해서 이 9개 보훈단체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단체는 한 뭐 30여 단체 수천 명에 달하는 이런 회원들이 지금 홍범도 장군 기념관과 전라북도 보훈교육관을 짓기를 희망하고 뜻을 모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너무나 장황한 설명이었지만 하여튼 오늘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를 8월 15일 날 다시 회원님들과 같이 유희태 군수님과 아는 의원님과 같이 이 자리에 모여서 또 뜻을 함께 하는 그런 좋은 자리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안성근 문화원장님 오셨네요. 예, <clears throat> 오셨고, 우리 그리고, 저기 가만있어 봐라, 우리 김영기 노인회장님, 예, 최고 어른이시세요. 예, 그래서 우리 쉽게 말하면 어른들이 계셔서 저희가 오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해병대 전우회 임성모 회장님 이렇게 동참을 하셨네요. 해병! 예. 앞으로 보훈을 문화원과 해병대 전우가 지속적으로 계속 발전을 시켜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뭐였어라, 정열이 기념사업회 대표님 황영수 씨 어디 계세요? 예, 여기 상관에서 오셨어요. 우리 회원님도 같이 오셨죠?
예, 우리 그 위원장님, 저기 저 양현석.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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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오시고. 우리 전라북도 저기 주민자치 회장님이시죠? 예, 우리 유희성 씨 오셨네요. 같이 동참을 오시고, 예.
전라북도 주민자치회장 유성입니다.
그리고 우리 경기도 저기 연수원장님도 오시고, 우리 경제센터 여기 또 손영숙의 현재 센터장님도 오시고, 지역이라 경천면 이장 협의장님을 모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정책 이장 협의장님하고 밑에 성명기 이장님이시고 위에 장동 이장님을 같이 모셔서 의기투합한 면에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제가 늘 존경하고 그래서 우리 유옥회 상관에 소양에 사시는데 아버님이 6.25 때 전사하셨어요. 함자가 여기 지금 석각이 돼 있고, 잘 아시죠, 유옥회 회장님?
예.
전국 최초 여성 소양의 조합장님도 오시고, 뭐 이양순 저 민망인 회장님 뭐 공동에 사시는데 남편도 국가유공자신데 억울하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사진까지 다 일단 모셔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로 그 6.25하고 백설하고 지금 기념탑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내 부모님한테 말씀을 올렸는데 도움을 이렇게 주신다면은 정말로 추모하고 항구적으로 모실 수 있는 추모관을 하나 이제 건립을 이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러죠? 예, 그래서 완주에 그 추모관이 건립이 되면은 3,700분 정도 영정 및 위패를 봉안하는 그런 시스템을 이렇게 구축이 될 겁니다. 최근에 군대에 가서 완주 출신 중에 돌아가신 분들이 보훈지청에 알아보니까 많이 그렇게 하시겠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영철 형님 소개하겠으면 이제 혼날 뻔했네.
단장님, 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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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예, 예, 예,
예, 오늘 뜻깊은 자리에 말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영광입니다.
예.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완주군 보훈단체 광복회가 지금 인정을 못 받아서 사실 이 사업도 광복회에서 추진한다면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완주군 광복회를 조례를 만들어서라도 인준을 받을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안 나와요?
예,
예. 이상입니다.
각 중앙이다, 중앙. 그냥은 생략하고 보시고 오른쪽에 보시고 손주시니까 우리 제사님 이쪽에 인사 두 번 하시면 돼요. 우리 이제 의장님은 8월 15일 날 오시니까 그날 재배 오시죠.